그거 되- 편집 되나?
어, A 갈게요, 저.
네.
아, 폭 오십 렙 될 뻔했네.
창폭 내가 까도 턴이 느리긴 한데 내가 먼저 깔게.
어.
은주야. 앞에서 까야 돼 폭. 나 안 막아.
저랑 유리랑 삐부대 갈게요.
네, 뒤창 먹힐까 생각해야겠다, 다.
어. 어 깨야지. 어우씨 안 깨지는 줄 알았네. <laughs>
에이, 깨지. 폭. 짱. 매점폭, 매점폭.
일막 당했는데?
피션 얼마나 사람 없네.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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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아하, 갈문 나왔다, 갈문 나왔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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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아씨 왜 이렇게 안 맞냐? 센 이미 나갔어. 자리 나갔음.
나 체크 몰라?
제가 빼셔 볼게요.
센 나왔다.
창, 창패스 하나 있다, 창패스.
센 나와있다. 센 나와있다.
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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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나이스. 체크 다시 보러 가. 아이고 어디에요?
아, 이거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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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매점, 매점, 매점.
센으로, 센으로, 센으로.
매점의 창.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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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창스나이, 센으로, 센스나. 창스나이, 센스나.
아 이거 체크 다시 체크 줘야 돼.
아, 야, 나왔는데.
체크야 체크.
창, 창스나이, 센스나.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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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창스나이, 센스나. 나이스.
센 창순 아니야 그러면?
창, 창이었다네. 창, 창이었다네.
하나, 하나.
열면 안 돼요. 열면. 오 나이스. 뒷날개?
센, 센, 센.
날개 날개 오른쪽 날개 오른쪽.
아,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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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오른 날개, 오른 날개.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굿, 굿.
잘했다, 잘했다.
아니, 이거 근데 갈면 바로 나오네? 그냥 계속 나가줘야겠다, 이거.
예, 그럴 때 한 번씩 있어. 한 발 때 있어. 아 근데 이게 아 오늘 왜 이렇게 미스가 많이 나지 샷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잘못해서 안 맞았네.
갈문 대기 중.
갈문폭, 갈문폭. 아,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어 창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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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패스. 비쇼 좀 봐줘 성민아.
패스 하나? 네.
어씨.
야, 갈문도 나왔다.
잡았어 잡았어
필.
나이스.
잡았어. 창패스만 신경 써. 센 내가 봐줄게.
항상 그대로.
창패스 필, 창패스 필. 창패스 다운이고.
나이스.
나이스.
피방 사운드.
에방스, 에방스, 에방스 하나 더.
사운드.
야, 나 체크 몰라, 체크 몰라, 체크 몰라.
비방순아의 비방. 비방.
아니야 은주야 체크 봐야 돼.
아, 센멀리폭, 센멀리폭, 센멀리폭.
대방순아의 비방.
아, 날개
은주야 체크 봐야 돼.
비방.
폭이네.
체크 봐야 돼.
비방 라플이야.
어, 다시 왔어.
아, 에방스나, 에방스나.
비롱탄, 비롱탄.
나 이제 체크 몰라.
에?
에방순아.
내가 센을 계속 보고 있어서 가물폭 같다 근데.
에방스나였어, 에방스나.
비방, 비방.
삐방, 삐방, 삐방.
B방으로, B방으로.
비롱 열려있다.
B방 그대로 B 육십, B 육십.
한 대, 한 대.
체크.
나 에방 먹어놨어.
뒷길까지 먹어도 돼요? 체크 한 명 보고 뒷길까지 먹어도 돼요.
체크 쪽으로.
어, 체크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제가 언더 먹음.
맞다.
올라가도 되겠다.
이러면 B롱만 보면 돼. B롱만 보면 돼. 아이스.
나이스.
A 쪽 올라갈게.
어디다.
A 계속 막을게.
A 원래 A가 많음. 근데 B는 그냥 어쩌다 한 번씩 으로 약간 보통 그런 레파토리.
유라 이번에 나 삐오는 쪽 넘어갔나?
음.
그럼 백업을 율림이 먼저 가야 돼.
매점폭, 매점폭, 매점폭.
피쇼딩까지는
아니, 이게 앞으로 와가지고 계속 막히네.
율림 비숍 봐줄래요 이번에? 비숍 봐주실래요?
네.
좀 멀리서 보.
빌딩 안 칠게요.
뭐요?
예.
갈문, 갈문.
대놓고 볼까요?
아니야 대놓고 안 봐도 돼.
어디?
아 비롱스나. 아 나.
해멀리폭.
샘물리포, 샘물리포.
비숍 그냥 그 개구 같은 거 보고 싶으면 보고 자유롭게 봐요.
네.
창 라플 하나.
비롱 하나.
개구, 개구 한 대, 개구 한 대, 피육십, 눈웃음.
오케이.
아, 참, 갈문.
쇼포 하나.
내가 빨리 와 있는 거 알 텐데.
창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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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패.
창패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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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없어 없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갈문 나온 거 보는 중, 저.
예.
갈문 폭 같다.
이제 B, B 할 거예요.
삐롱 보이면 말 좀.
아, B롱 안 봐.
보이면.
머리만 보고 있어, B머리만.
우리 개구도 근데 아, B쇼 오른쪽 붙어있네 우리.
아.
센 보고 있죠, 저희?
예, 예, 보고 있어요.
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저 가, 매점 나갈게, 이러면.
삼, 삼라플, 삼라플, 삼라플.
아, 매점 이미 있네, 뭐야? 나왔다, 이미.
기어갔나봐, 기어갔나봐, 기어갔나봐. 기어
나 B롱 땡겼어?
매점 이미 나왔어. 애설 때, 애설 때.
네.
애설 때 필, 애설 때 필.
아, 에스트 필, 에스트, 에스트 필이야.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잘하는데?
왜 난 여기, 나 여기 혼자 버리냐고.
기어갔나봐요, 기어.
와, 나, 나 개깜놀했는데?
기, 저 기어 저기 돌격반이랑 짱가팡은 기어갈 만해요.
짱파팡.
아, 바로 매점 폭파 가능한가?
매점 이번에 바로 나갈게. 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요.
매점 폭파 바로 가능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피칠십, 피칠십.
나 삐롱 열었어.
개구, 개구 하나, 개구
아,
개구 있다, 개구 있다.
하나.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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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피칠십구.
율 빼요, 율 빼도 빼.
야, 너 체크 몰라, 체크 모르는데?
나 빼라고요?
제가 체크 땡길게요.
예, 율 빼서.
썸멜, 썸멜 톱.
네, 매점 먹음, 매점 먹어놓음, 매점 먹어놓음.
아, 비쇼, 비쇼, 비쇼.
내가 먹어.
체크는 땡겼고.
체크만 맞아.
네.
체크 보는 중.
센 뭐.
딱.
하긴.
삐롱 지른 거 짤. 이거 비션 안 봐도 돼요, 이거. 비션 안 봐도 돼, 유라.
어디 봐?
뭐 저희 쌤은 몰라요.
어, 일단, 너 보고 싶은데 가고
그냥 그
어, 쌤 봐주면 돼요. 쌤 봐주면 돼요.
싶은데 해도 돼.
쌤 봐주면 돼요.
센 그냥 B 안에서 지나가는 거 보는 거 볼 수
한거리 나와서, 어, 그렇지.
삐숏에서, 삐숏에서.
있어.
네, 그렇게, 그렇게.
여기서?
어, 그렇게, 어, 그렇게, 그렇게.
예스, 예.
쌤말리포 온거 같은데? 아, 맞다. 매점, 매점.
매점, 매점. 매점 하나.
매점 둘, 매점 둘.
매점 둘, 매점 둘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스나 어디야? 스나 어딨어?
창, 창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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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스나.
아,
돌격반 필.
그 창스나 패스? 이거 매점 둘에 창스나. 이거 B 질러도 돼요? 있으면. A 살.
이거 이 매점 라인에 다 있는데 창방이랑 창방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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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
앞창 쪽. 아, 이거 한, 창패스 자리.
애설대 다운, 애설대 다운.
<clears throat>
매점 라프, 아, 매점 스나 있다. 매점 스나. 매점 안에
스나
매점 하나 하나 있겠다.
스나. 매점 안에 스나.
둘 다 매점 아니야 그러면?
아, 불배, 불배, 불배 체크.
그러다가, 아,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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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
불배 체크, 불배 체크.
불배 체크. 매점 없어요?
불배, 에베.
매점 없어요. 매점 없어요.
매점 없어, 매점 없어. 불배 체크.
불배 잡고 바로 해제.
아, 안 좋아오네.
안 나오네. 해제버려.
아, 센, 센 붙었겠다, 이러면.
그냥 해제.
음, 맞아.
까비.
까비.
아, 이 라인을 내줬었나 보네. 가둬놓은 게 아니라.
에임이 안 보인다.
한 발 쏠게 삐롱.
네.
갈문 쬐는 중.
확인.
아, 왜 자꾸 위에 맞냐? 삐롱 스나? 이번에 있지 우리.
네네.
갈문 안 쬐죠? 창 쬐는 중.
확인, 확인.
사운드, 에, 갈문 사운드.
한다. 폭 하나 빠졌고.
폭이야, 이거.
없다.
나이스.
폭 하나 더.
나 빼부대 아래 있다.
아까 걸어, 기어갔다, 기어갔다, 기어갔다.
아니, 이걸.
아, 갈문아, 갈문아, 갈문아.
기어갔어요? 매점, 매점, 매점. 전투나 매점.
이 방을 밀어야겠는데?
들어왔다.
저 불배 쪽으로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 피일이야.
매점 안 보이고. 매점 하나? 매점 다운, 매점 다운.
매점 짤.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뭐야, 엘베, 엘베, 불배로, 불배로.
애설대랑 어디?
애설대에서, 아이고.
애설 때 피오십.
아, 애설 둘, 애설.
매점으로, 매점으로. 매점 나갔어요, 매점.
매점, 매점들.
나 들어갔다.
아, 야, 매점도 있어, 매점도 있어, 매점도 있어, 매점도.
애설대 매점, 매점 스나예요, 매점 스나.
매점에 체크 조심.
아, 뭔?
아, 이거 체크.
체크 피백, 체크 피백, 애설 때로.
매점 스나 그대로. 빠졌다.
네, 오케이. 아, 왼쪽 봐야지, 막아야지, 왼쪽 막아야지.
천천히.
아이고, 아, 천천히. 이제 알아서 해요, 그냥.
그냥, 그냥, 알았어, 해, 알았어.
예.
불배 짤 거야.
까비.
아, 옆에서 째네?
설 안 좋다, 설 안 좋다.
잡을 수 있는 자리긴 한데. 까비, 까비.
계속 기어가는구만, 아주 그냥.
그래서 그냥 그, 그냥 한 번씩 창방을 들어가 버려도 돼.
음.
패스. 스나가 패스했나?
이거 볼게요.
음흠.
오케이. 개구.
개구, 개구, 개구. 짤.
나이스.
나이스.
저 필이에요.
아, 에방, 에방 둘 다 피오십, 피오십.
스나 와요. 스나 비숍만 째요. 비숍만 째요.
에방, 에방 피오십, 장관님.
비숍만 나오, 비숍 나오는 것만 째요.
아, 이게 안 맞네. 갈문, 갈문. 짤. 하나, 포 하나 더.
아, 뭔 포기노.
이거 에방, 에방, 에방 하나. 에방 둘, 에방 둘, 에방 둘, 에방 둘, 에방 둘.
짱가 피사십, 짱가 피사십.
B방,
갈문, 갈문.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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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
B방,
앞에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세스 다운. 공 쓰나?
B방 넣어놨어요.
에방, 에방.
아, 좀 아니, 애매하게 있네.
담배, 담배, 담배.
에방에서 이거 디, 디제는 중, 창 쪽에서, 창에서.
창방, 창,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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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나이스.
개피, 개피.
아, 뭐야.
아이고, 창패스, 창패스 한 거 아니야?
어, 피오십.
안 했나?
창 그대로, 창 그대로, 창 그대로, 창 그대로.
아니야, 창 그대로, 창 그대로. 피사십,
열어도 돼. 아이고, 아깝다, 성민아.
아. 아!
아이고, 어디, 어디? 갈문 나왔나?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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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바로 열어도 되는데.
모르겠어요. 아, 창, 창 안에.
자, 아니다. 봤지?
피사십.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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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긁었어.
아니, 어시가 몇 개고. 미치겠네.
<laughs>
<laughs>
오케이.
성민이가 그래도 한 번씩 잘하네.
스나 맞아?
이웃? 이웃? 욕먹기 싫어.
이 한 번 뛰는 거 조심.
<laughs> 한 바퀴 돌아야지 뭐.
얼굴 찌그랑 빠그랑 되기 싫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아, 해방면 되면 안 되지.
어, 파라디 사운드.
한쪽 안 맞았어.
언더 조심.
삐롱사
비롱스나 있었어?
하나 있었어요, 하나. 어, 이거 삐 오른쪽?
알문 하나 나왔어요.
아, 이거.
아, 이거 창스나, 창스나, 창스나.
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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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사. 갈문 있었어, 갈문 있었어.
이거 매점 몰라, 매점 간 거 몰라.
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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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아, 저 뭐야.
어, 기어간 거 아닌가? 기어간 거 아닌가, 금방?
체크 있어, 체크 있어.
어, 알아, 알아.
내가, 내가
기어갔다, 기어갔다.
나이스,
아, 갈문도
야,
무서워서 보다.
나왔다.
몰라, 체크 몰라, 체크 몰라.
갈문 왔다.
매점, 매점, 매점.
이거 에방둘, 에방둘, 에방둘 B 쪽으로 빠진다.
체크 못 봐줘, 체크 못 봐줘, 체크 못 봐줘?
체크 몰라, 체크 몰라, 체크
제가
어, 알아, 알아.
몰라.
이거 에방둘 B 쪽으로 빠져요.
봐드릴게요, 봐드릴게요.
아니야, 글로 가는 거 몰라. 에방 A 설대로 가는 거 몰라. A 설대로 가는 거 몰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체크.
근데 어차피 나 무서워서 못 올 것 같았어가지고. 다시 삐조심.
이거 B로
우리 B쇼.
어, 사운드,
빠지는 모션.
어, B 사운드.
사운드.
에이, 먹힌 거 안 본다.
하나 더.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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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머리 둘.
B쇼딘의 B머리, B, B, B머리 둘, B머리 둘.
머리 셋, 머리 셋.
야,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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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하나 더 피방.
비숏에 설대.
아,
아, 오케이.
아, 총 갈지 말걸. 일곱 발 있긴 했는데.
그냥 폭파로, 폭파로 마무리하겠나?
이거 A가 개, A, A가 개, A가 개빡이네, 이거.
아, A가 원래 A가
폭파 바로 하시죠.
네, 호파 바로 할게.
보통이야.
A 많이 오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에방, 에방.
아, 창사, 창사. 나이스, 에방 하나 더.
아, 에방, 에방 하나 더.
B숏, B 깨고, B 깨고.
쌤
세멀포, 세멀포.
갈문, 갈문 하나.
용민 스나 피 일.
매점 넘어간 거
일단 갈문
갈문으로 나온 거
몰라?
붙었어요.
같은데?
저 붙었어요, 갈문.
짱가 있다, 짱가 있다.
갈문?
기어갔다,
갈문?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기어갔다, 기어갔어요.
어, 뛰어갔다, 뛰어갔다.
에방, 에방 하나
이거 B
에방 하나 더.
더.
에방 하나 더.
율림 B
에방에 기어간 거.
에방 둘, 에방 둘.
버려도 율림 B 버려도 돼요. 나이스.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피 칠십. 뒤로 바로 와도 돼.
담배빵 뒤.
아, 있다 있다 에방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아, 반샷 반샷 반샷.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 에방, A 개빡. <laughs> 브루스님 A 개빡인데.
너무 힘들어요, 여기.
너무 힘들어, A.
<laughs>
오늘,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고수는 A를 갈 수밖에 없어. 잘할수록.
A, 진짜 개빡세네. 아.
갈문 폭 까줄게.
이거 말, 막 폭폭 얘기했음.
이거 천천히 까야 돼, 은재야. 아직 말고. 응.
딱 그 자리에요. 그 자리. 지금 서 있는 자리.
일번 안 보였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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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노란색 폭 와.
아, 여자리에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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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네. 이제 이제 다 뺐고 뒤 뒤창 같은 거 먹혀 있을 수도
아, 갈문 폭.
갈문아, 갈문아.
있어. 네. 뒤창 먹혀 있을 수도 있어.
갈문폭 하나 더 빠졌.
오케이.
아, 삐 났다. 아,
갈문
갈문포.
쟤는 왼쪽.
가, 하나, 하나, 바로 앞.
바로 앞에 칠십오.
매점 따 매점 따.
바로 앞에 오른쪽.
우리다.
아,
유영민 필,
맨날.
이걸 잡아?
유영민 필.
맨날게 다운.
세멀리들, 세멀리들.
맨날게 다운.
아, 야, 매점 낚시, 매점 낚시, 매점 낚시. 라플 나온다, 매점. 나왔어, 이미 나왔어.
B부대디, B부대디.
B부대, B부대
야,
이미 여기 나왔어?
숏, B부대 숏, B부대 숏.
나왔다니까?
아씨.
아다리 봐.
매점?
창, 창, 창.
그니까 계속 쬐는데.
얘들아, 뒤치기 온다. 가비.
근데 우리가 삼라 따면 되네. 설은 웬만하면 두 개나 할 것 같으니까.
매점폭 하나 바로 까야겠다. 아, 턴이 너무 느리다.
아니면
아, 씨발.
어디에요? <laughs>
어디에요?
<laughs> 매점.
아, 설마.
호구야, 조심해, 조심해, 은재야. 매점이었어.
갈문만 째주셈. 창방 들어오는 거 노림.
잠깐만요.
아, 왜 이렇게 삐기 나지, 오늘?
일단 B부대까지
핑 찍혔는데, 뭐지?
했어요? B 오른쪽인가?
어, 빨핑 찍혔어.
아, 저 작업만 가도 돼요? 에이?
하단 하나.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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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갈, 갈, 갈문 쪽으로?
하단 하나 있어, 유재요?
하단 있다고요?
아, 뒤창. 아, 아, 미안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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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씨, 손 꼬였다. 뒤창. 나이스. 갈문, 갈문포.
아, 뭐야.
매점 왼쪽 벽에 딱 붙어있다. 왼쪽 현대야 낙하면서 긁어볼래? 왼, 왼쪽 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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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히려 좋은데?
왼쪽 벽 딱 붙어 있었어. 왼쪽 벽. 왼쪽 벽, 왼쪽 벽, 왼쪽
여기야? 아.
완전 왼쪽, 완전 왼쪽.
벽. 어, 빠졌나 보다. 아, 까비, 까비.
매점, 매점, 매점 나온다. 창으로.
아니야.
센스나까지.
창, 창.
나이스. 오.
네.
센스나 있었어, 센스나.
B도 아마 이제 슬슬 지를 거야. 가비.
이거 율림이랑
B 쪽 한번 할까요, 그냥?
음.
어, 그럴까? 좀 한번 가자. 지금이 B 갈만한
B 쪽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타이밍이긴 한데
턴 제발. 어, 턴.
삐롱 안 열긴 하는데.
거의 못 열지.
네.
B부대랑 속도 안 보였어요, 거의.
삐롱 나이스.
삐롱땅 삐롱땅 가자 가자 가자.
삐롱 필.
폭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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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폭폭폭폭폭.
다운, 다운, 다운.
아이고.
아, 뭐야,
오, 뒤에 다운.
언더 봐야 돼.
아까 뭐야.
B방 빼서 언더 봐야 돼.
만세 살.
내가 볼게.
아, 내, 아 우리 빼 언더 보지.
어, 나 예방 봐, 예방 봐.
응, 먼저 보고 있어.
불배 조심.
응? 벌레 컷? <laughs>
불배?
라스트 불배.
불배 피 칠십? 불배 피 칠십? 피 삼십. 나이스.
와, 막발 맞췄는데.
<laughs>
왕.
이거 그냥 창폭 빠지고 바로 잡아야겠다. 기다려 기다려. 창폭 빠지고. 왜 창폭을 안 까네?
아, 언더, 언더 라플.
아씨. 스나로 바로 갔으면 잡아.
아, 왜 이렇게 나는 거야?
피부대 피부대
아, 매점 버닝, 매점 버닝.
확인.
B부대
아, 맞다. 버닝 걸리는구나, 이거.
그지.
아, 맞아요.
이거 매점에 스나 있는데,
네,
그래서
매점 스나 있어.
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얘? 뒷, 뒷창짤.
야, 센스나 조심.
샘멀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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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쪽.
체크 조심.
야, 매점 하나 더, 매점 하나 더.
매점, 매점 하나 더.
나온다. 나이스.
매점 짤.
체크 쪽에 스나 있는데?
저희 뒤는 안 봐요.
샘멀, 체크 하나 더 갔다.
샘물이 체크, 체크에 체크.
체크 쪽, 불배 있겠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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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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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끝나게 왼쪽.
아씨, 뒤치까지 뒤치까지.
센나게.
아니 이걸 날개로 왔어?
뒤치까지.
그리고 날개랑
어, 이러면 불배 센나게. 매점, 매점 사운드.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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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진짜. 아, 사운드.
<laughs>
이라 이라 이라대
아, B가, B가 맞나?
꿀, 꿀, 꿀.
아?
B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B가 맞을라나?
다시 한번 할까 B 그러면?
B 한번 하자, 이거.
음.
아유, 막 사람이 너무 많구나.
근데 아까 아까 롱 째다가 죽어서 불배에서 폭대기 할 수도 있어 B랑.
이거, 대기?
어 좋다 좋다. 롱 개낙 안 해도 돼. 개낙 안 해도 돼. 가자 가자 가자.
후보대 위에 다운.
근데 뒤에 포 본다 포 본다.
디비디, 디비디, 디비디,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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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하나 더. 아, 쇼까지, 쇼까지, B쇼까지, B쇼까지.
디, 피반?
아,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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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도 먹혔어.
피션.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눈웃음 피 오십.
피상거리, 피상거리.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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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더,
피셔 둘.
아이고.
둘 더, 둘 더.
둘, 피일에 피오십.
나온다. 피션 나와요?
피일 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슛, 슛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슛 필이야, 눈웃음. 피 오십?
사운드, 핸드폰 사운드 들리는데?
어, 뒤에 총구?
아니 주워 먹은 거 같아.
네.
아!
한 대만 더.
아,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아, 어렵다.
아, 존나 침착하게 싸는데.
아, 아,
갈문 테스트 슛.
어, 예. 다 맞게.
매점, 매점 나와줘, 매점 나와줘.
아, 오십이구나.
아,
부팅이 나네.
센날개 피오십, 센날개 피오십.
나이스.
자, 피해 센날개 짤.
다운, 다운.
나 피일이야. 천천히. 갈문 법 도망간다. 매점, 오케이.
아, 매점 있어요. 매점 있어요, 형.
이, 아, 매점 빠졌다, 매점 빠졌어, 매점 빠졌어. 이거 센 라플 와 있나?
갈문 앞에 안 보여.
나이스.
센멀리 짤.
나이스.
불배스나가 있나?
이거 에이스나야, 에이스나야, 에이스나.
여기 앉아줄라, 여기 앉아줘. 여기 앉아줘요. 여기, 여기, 여기.
천천히 해, 천천히.
여기요?
거기 앞에, 어.
소리 내면 안 돼, 소리 내면 안 돼.
안 보여, 이거.
피셔 하나?
피셔 있다.
엠빌 낚시 자리 없고.
이거 불배스나다, 불배스나.
이거 불배인가 보다.
불배스나, 불배스나.
다운, 체크 다운, 체크
불배, 불배.
불배, 불배 스나이.
다운, 체크 다운, 체크 다운, 체크 다운.
뒤치만 봐줘,
피셔 하나
불배스나.
현대야. 뒤치만 봐줄래?
있었어요.
아니다, 내가 볼게.
네.
너가 피비 하니까 너가 도와줘. 내가 내가 뒤 볼게.
불배클, 불배클, 불배클 이거. 에이스하고 빠지면 될 듯?
에설 때 낚시 조심해. 설때 안에, 아, 샘멀리 있다. 샘멀리 오른쪽, 샘멀리 오른쪽.
센서.
음.
불배 조심. 이러면.
사운드, 사운드.
저 매점 깨있어요.
나 이렇게 볼게. 나 이렇게 볼게.
보고 있어.
아, 비상거리, 비상거리.
아, 뭐야. 야, 언더 왔다. 올라왔다. 언더 올라왔다.
네, 네.
뒤치 스나, 뒤치 스나.
아이고, 비상거리?
아, 저.
이거 비상, 비상거리 나왔다.
삼거리까지.
뒤치 빠.
어디 설이야, 이거?
내전 보고 있고, 뒤 보고 있고, 우리 센, 센터만 모름 이러면.
아, 창설.
어, 센터.
창설인데 왼쪽. 그.
둘둘, 여기 둘, 여기 둘.
뒤치.
아, 아, 둘, 둘, 둘.
아, 에방들, 에방들, 에방들.
에방들, 에방들, 에방들.
아, 에방.
에방들 센터까지.
아이고.
센터까지.
아,
에방 센터, 유랑.
아, 오케이, 거기만 봐요. 거기만 봐, 거기만 봐.
그쪽 없어. 아, 거기 뭐.
저 왼쪽에서 올 것 같은데?
어차피 매점으로 와야 돼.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깝다.
졌나?
어, 졌어.
으흠.
예스.
네.
저거 잡았으면 해체 못했을 텐데. 까비 까비.
아, 맞네. 시간 좀.